엘프와 티탄, 드래곤이 세계를 지배하며 다른 이종족과 인간들은 티탄과 드래곤의 노예로 숨어 살아가는 신화시대. 무당파 도사로 무공에 대한 열망은 있었으나 재능이 없던 주인공은 무한한 수명을 가진 하이엘프로 환생하게 됩니다. 비록 재능은 없지만 무한한 수명을 얻은 주인공은 전생에 못다한 무공 수련을 이어나가고 주인공의 행동이 긴 세월이 지나서 세상을 변화시켜 나갑니다. 오늘 리뷰할 소설은 무당파 둔재의 엘프 환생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백삼십일 화까지 보았습니다. 일반적인 이세계 판타지 세계관 속 신화시대라 불리는 인류와 여러 이종족들이 노예로 살아가던 시절을 배경으로 시작하는 소설. 배경은 이세계 판타지이지만 도입부는 무연 느낌이 강하게 시작합니다. 하이엘프로 환생한 주인공은 다시 한번 무공 수련을 시작하는데 무공 수련 내용이 상당히 자세하고 뭔가 큰 사건 없이 잔잔하게 흘러가죠. 어차피 시간은 무한하고 세계의 지배종 중 하나인 하이엘프인 주인공이 급할 이유가 전혀 없으니 도입부는 잔잔하면서도 칠십 년 넘게 산 주인공의 연륜미가 돋보이며 느낌있게 시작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처음 당황하는 건 주인공이 외출하게 되면서입니다. 예전 선발대 리뷰 때도 말했지만 드래곤을 만나러 가는 무공 수련이 아닌 첫 번째 에피소드가 등장인물들 지능도 아쉽고 장건 관련 설명은 납득하기 힘든 이야기를 담고 있죠. 개인적으로는 여기가 진입장벽이라 생각하는데 백삼십 화까지 본 입장에선 이 파트만 넘어가면 개연성이 아쉬운 전개는 없으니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듯하네요. 본격적으로 메인 스토리를 말해보면 일단 이 소설의 재미는 크게 두 가지로 주인공이 무공 수련을 이어나가며 강해지는 무협 수련 파트와 주인공의 행동이 세월이 흐르며 세상을 변화시켜나가는 변화 파트가 있습니다. 주인공은 처음에는 혼자 수련하다가 조금 지나면 여러가지 이유로 다른 엘프들이나 숨어 살아가는 수인들에게 무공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주인공의 이런 행동이 시간이 지나며 신화시대를 끝내고 평범한 이세계 판타지로 이어지게 되는 그 과정이 일부 핵심 스토리 라인이죠. 개인적으로 상당히 재미있게 봤지만 호불호도 많이 갈릴 거라 생각합니다. 우선 가장 호불호 갈릴 만한 요소는 뒤로 갈수록 주인공의 비중이 적어집니다. 세상이 변화하는 스토리고 어느 시점 이후부터는 주인공의 무력이 먼치킨 수준으로 강해지다 보니 주인공이 나서면 대부분의 일이 쉽게 해결되죠. 그래서 조연들의 비중이 크게 늘어나고 조연들의 서사에 중심이 맞춰져서 스토리가 진행됩니다. 그런 과정에서 전개 속도가 빠른 것도 아니며 메인 스토리가 마냥 밝고 사이다 전개인 것도 아니라 긴 시간 수련한 먼치킨 주인공의 사이다 전개를 원하시는 분들께는 안 맞는 소설이죠. 하지만 저는 예전부터 조연의 이야기도 재미있게 보던 사람이고 이세계 판타지 세계관 속 신화시대를 장생족의 시점에서 본다는 설정이 꽤나 흥미로워서 재미있게 봤습니다. 거기에 자주 안 나와서 그렇지 가끔씩 먼치킨 주인공이 활약하는 뽕맛은 확실했고요. 그렇게 일 부가 끝나고 이 부가 시작되는데 개인적으로 이 부는 좀 많이 아쉽더군요. 물론 아직 이 부 초반이라 앞으로의 스토리가 중요하긴 하지만 제가 최신화까지 읽으며 받은 느낌은 이야기가 겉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일단 이 소설은 기본적으로 전개 속도가 느린 편인데 일 부에서는 전개가 느려도 그게 핵심 에피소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빌드업이라 괜찮았는데 이 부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 보이는 에피소드가 비중을 많이 차지하더군요. 그리고 가장 큰 건 일 부에서의 핵심 재미가 이 부에서는 아예 사라졌습니다. 주인공이 수련하는 파트는 아예 사라지고 세상이 바뀌어가는 내용도 시간의 흐름이 극히 느려지며 사라졌죠. 개인적으로 일 부랑 이 부는 아예 다른 소설을 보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실제로 주인공을 제외한 조연들이 전부 바뀌기도 했고요. 물론 이 모든 이야기는 제 개인적인 취향이 안 맞다는 말이니 이 부를 재미있게 보신 분들도 많겠지만 일 부의 그 수련과 감성이 좋아서 보던 사람 입장에서는 이 부는 좀 아쉽더군요. 물론 아직 이 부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었고 초반부라 할 수 있으니 이후에 나올 핵심 스토리가 더 중요하긴 하겠죠. 정리를 하면 이세계 판타지 신화시대를 배경으로 주인공이 무한한 수명을 지닌 장생족 설정에 흥미있고 판타지 세상에서 무협식 무공을 수련하는 설정을 좋아한다면 한번 봐볼만한 소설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히로인은 대놓고 주인공을 좋아하는 캐릭터가 두 명인 하렘물인데 주인공이 나이든 무당파 도사로서 성욕이 아예 없는 캐릭터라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그래도 초반부에 주인공을 놓고 눈치 싸움하는 대놓고 하렘물스러운 묘사들이 많아서 하렘물을 싫어하시는 분들께는 안 맞을 듯합니다. 제가 매기는 무당파 둔재의 엘프 환생의 평점은 세계관 삼 점, 스토리 전개 이 점 오 점, 주인공의 지능 이 점 오 점, 악당 조연들의 지능 이 점 오 점, 전개 속도 느림, 스토리의 깊이 무거움입니다. 리뷰 총평은 퓨전 판타지물, 장생물, 조연의 비중이 높은 소설을 좋아한다면 한번 봐볼만한 소설이었습니다.